보여줄게.
나 시드니 하고 싶은데.
날 믿어. 내가 새로운 삶을 줄 테니까.
어, 얘 시드니 왜 이렇게 재밌어?
방금 고독하고만 친 친구 아닌가?
어,
말랑두부? 어, 근데 저 닉네임 몇 번 본 것 같은데.
내가 태워야 할 게 뭐지?
샬럿.
나쁘지 않은데요? 아니야, 나 틀비 하고 싶어.
나의 그림자는 당신을 더 차갑게, 나의 날개는 당신을 더 자유롭게
아무거나 해, 아무거나 해.
아, 그 우리 어제 라리오인가?
해줄 어,
그 파,
어, 기억 안 난다.
그 형이 막 라리오 누구지?
닉네임 신경을 잘 안 써가지고.
이랬잖아.
라리오 내 지인분이야.
근데 내가 리첼하고 그 사람이 린 했었는데 개 두드려 맞아서 걔 멘탈 나갑니다. 졸라 뚜깝해가지고 내가 닉네임을 기억하고 있었단 말이야.
맞아서 기억하는 거였네.
아, 맞아서 기억하는 거였어?
어, 나 그날 제일 어,
하긴, 그냥 기억할 리가 없지.
개 뚜까마가지, 개 뚜까맞아서.
나중에 복사하려고?
나 웬만하면 진짜 닉네임 잘 기억 안 하는데 그 사람 너무 기억에 남는 거야.
언간했는가 봐.
<laughs> 얼마나 맞췄길래?
아, 그때 나 저번에 어, 개 짜증난다 막.
어, 몰라, 난 기억 안 나. 닉네임도 신경 잘 안 쓰고. 내가 고통스러운 판이 아니어가지고. <laughs>
바뀌었다.
레오 재밌더라고.
재밌지?
아, 이거 했어야 돼.
음, 나 이거 연습이야.
짧으나?
매트릭스 왔다.
예, 디디디.
Good.
오케이.
나이스.
못 가겠는데? 음, 금강 조심. 레나 안 보인다. 레나 달려간다.
훈련을 잘 받았군.
나이스. 빠졌다, 이거.
어, 저 개핀데 살았어.
아비?
아, 치명이 안 터져.
아우, 끈질겨.
어머? 이게 맞네? 와줄 사람.
나 비행 있어.
아, 뭐야, 이거.
한 번 더. 근데 못 따겠다. 안 되겠다. 한 번 더, 미야.
타냐 계속 이쪽에 있다.
그 트릭스 있다.
이 씨, 이 씨발년이.
<laughs>
우리들이 뺏어먹는 건 못 참지.
원색적이구만.
컷! 미아컷! <laughs>
다 컷인데?
음.
나이스.
여기에 루드빅 있었거든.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.
아, 우리 팀도 트릭스 있구나.
음. 어머? 제 번째 잘한다.
집 갔다.
끌어다 줄게. 어머, 이거 다시 타겠다.
레나 중앙.
중앙 한번 가볼까? 너무 잘 계실 것 같은데? 아비. 어, 그거 아파 보인다, 좀.
있지?
어머.
나 살 수 있을까? 나 죽겠다.
아니? 너무 꿈이 큰 거 아니야?
어, 떨어져야겠다. 네, 나 집 갔어.
도킹 너무 많이 했네.
다시 까노?
좀만 채우자. 저 막아볼래? 공 두 개 빠졌는데, 그래도.
레나도 공격했는데 지금.
와, 개세네?
나 존나 세.
나이스.
놀랬다 지금.
뭔 딜이래? 까비? 한 번 더.
나 궁이 있어.
어, 나 방패 캔났어.
나 궁이 있어.
나이스.
원래?
못 먹고. 이거 내가 맞네?
뒤로 좀 빠진 것 같아.
아, 타나 좀 약간, 근데? 줄져, 줄져! 좋아.
와, 비켜 맞았을 때 저 세상 하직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
아, 진짜 뒤지는 중.
나도 아키레스고 변이로 <laughs> 생쇼했네. 쫄아서.
아, 나 틀비 연습해볼까?
아니?
아, 아?
아, 저거 개맛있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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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왜 말 졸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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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이렇게 맛있어 보이길래.
마음의 소리?
뒤로.
<laughs>
속으로 말한다는 게 <clears throat> 입으로 나와버리네.
<laughs>
앞에 드림 있어.
거인은 아니었어.
오케이.
와, 이거 살짝 조금 가겠네, 느낌이?
아, 나도 죽어버렸네.
아, 저 말치 맞았을걸.
아, 죽겠다.
아, 나도 너무 방심했다. <laughs> 아, 이건 좀 성급했다.
아, 쉣!
숙련도가 좀 모자랐던 걸로.
아!
아, 이건 까비다.
쉣, 아, 너무 아프다.
까비 까비 까비. 그 걸렸으면 미아 필킬인데.
나 손이라도.
안 될 것 같아. 함께 날아보겠어?
서울 구경 가보슈? 나 필요 없어. 샬럿이랑 쎄쎄쎄 하면 돼.
응.
어, 너무 맛있겠다. 어, 샤르르노가 그냥 프로 많치는데?
어, 나 비행이 있어.
친다, 이제. 가볼만 하겠다. 지금 치면. 나이스.
크게 그거 공개했다.
까비네.
이거 홀딩 좀 얘 스피 없어.
훈련을 잘할 것 같아.
와, 이걸 넘어와?
미아 받고 노는 중. 어?
이불.
손이 안 보이네.
저 있어.
손이 어디 있어?
나이스!
둘.
굿! 더블 킬. 영원히 잠들어라.
와, 상자를 그냥 넘어와 버려.
루드빅 여기 있다. 와, 루드빅 개피네, 저거.
어쩐지 안 내려오더라.
음, 전 아쉽다.
좋네.
음, 뭐 밑에 잘못 봤나? 여기 뭐 하나 있, 있던 걸로 봤네. 드빅 이티 같다.
아, 어쩐지. 아까 근데 박폭이 좀 근데 포터 뿌려져가지고 채방에.
까비. 음, 여기 리치.
눕히면 따줄게. 비행 없긴 한데 준내 뛰는 중.
아, 까비. 저거 잡게 하는 건데. 이거 안 죽어?
구르기 뺐어요?
아이고, 늦었다.
미아 구르기 없어요?
여기 두 명.
나이스.
갈게.
홀딩 중, 잡기로. 걔 스피 없어. 나이스. 걔도 노스페이긴 한데. 아쉽다.
피가 없.
수록 가자, 이거. 걔 세 개수 없긴 한데. 안전하게, 안전하게.
좋네. 좋네.
탑탑
어, 이거 짧으네. 어, 나도 이거 칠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
둘, 셋.
이걸 날 주네.
아이고. 어머머. 뭔 일이고, 뭔 일이고. 엄마, 나 실수했어. 어? 다시 한 번만.
아이고.
나 딸 수 있겠다.
와, 갱꼴리.
어머, 샬롯.
어머, 아. 야, 와, 간 존나 아픈데?
안 가냐?
노스테, 노스테. 나이스. 하루 종일 맞네.
와, 나 개센데?
음, 그니까.
나이스.
어, 나 스턴 걸리는 줄? 리시커?
미아도 개핀데? 땄네.
뭐야? 어, 리시 내, 내 킬이 아니야? 에? 이거 왜 안 걸려? 한번 띄워줄게.
Triple kill.
별걸 다 많아.
응, 내 거.
와우.
이것도 내 거.
근데,
어? 어이가 없네. <clears throat>
쿨 나왔는데? 소.
그렇죠.
어, 뭐야? 아, 나, 나만 궁 없구나. 어, 지금 봤어, 지금 봤어. 달려가는 중. 옴뇸뇸뇸뇸. 와, 이거 개맛있겠다.
이거 탱 맞아?
어, 탱이야. 탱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어. 홀딩 중.
홀딩 중.
쉣.
미아 구르기 빠졌어요.
개새끼들. 음, 까비. <laughs> 박진동 뿌려, 막 뿌려, 막 뿌려.
<laughs> 맞아주누?
까비. 많이 혼내줬다, 저 정도면은. 미아 조심.
어, 반피 달았어. <laughs>
한 번 더. 이렇게 할까?
응.
아야. 어, 낙템 재밌다. 아, 낙템 재밌다. <laughs> 매우 재밌다.
아, 이게 너무
응?
아, 이 뭐야. 저 따는 건데.
여기 공격 개피거든?
앞에서 버틸 수 있어.
두 개 뺐다.
아, 나 죽어, 이제. 근데.
아니야. 나 곧 타.
생각보다 많이 아프다.
어.
아, 아픈 게 이상한 건가.
오케이.
내 궁 쟤네 지금 트릭시랑.
나이스. 디디디디디.
Excellent.
옆에 리치 개피.
Double kill.
궁 조심. 제 궁 있나 모르겠네, 근데.
저 뭐 저래 빠르냐.
제 궁 아까 썼어요.
아, 남들은, 남들 레오는 되게 단단하던데. 근데 레오는 그냥 물러간 것 같아.
안 맞으면? 남들 레오는 안 맞고 다 패는 거 아닐까?
그런가?
오, 탄다.
늦었어, 늦었어. 다, 다 탔다, 다 탔다.
아, 뒤졌다.
예. 레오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.
좀 깝깝해.
에 하던 거나 해야겠다.
<laughs>
여자의 직감은 틀리지 않아.
그래, 하던 거 해.
그러니까 클립 해야겠어.
응?